엠비씨 Everyone.
자, 이번에 애교 파트입니다. 아, 주이 양 애교 먼저 할까요? 티애 양 먼저 할까요?
티예요.
티에부터. 이번엔 티애 먼저 할까요? 네?
네. 네?
뭐 평소에 좀 잘하는 거 있잖아요. 뭐.
평소에요? 애교가 되게 당황스러워요, 저한테. 너무 힘들어요.
뿌잉뿌잉, 뿌잉뿌잉 한번 해봐요.
뿌잉뿌잉, 뿌잉뿌잉.
오, 톤 겁나 낮아.
야, 지하 삼 층인데? 지하 삼 층이야.
아, 뭐 파바로티 하는 줄 알았어.
뿌잉, 뿌잉.
응.
뿌잉, 뿌잉. 오, 깜짝 놀랐.
어, 세게 막 확 오네, 확 오네요. 그럼 우리 디 양은 좀 애교 많죠?
되게 많아요.
벌써 귀요미 할 줄 알아요?
아, 그래요?
네.
그거 한번 볼까요, 그러면? 오, 육, 칠, 팔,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뭐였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는 귀요미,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티애 양 왜 그래요, 표정이?
아니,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저 기분이 안 좋아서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기분이 안
아, 우리 샘 양은 애교가 좀 있어요?
저는 어 저희 언니가 소리 없이 얼굴로 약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표정으로 좀.
네.
좀 이게 되게 라니아는 표현이 좀 우리가 쉽게 쓰는 표현들 아니에요. 한 글자로 한다든지 뭐.
서정적이죠. 네.
저희가 되게 서정적이에요.
아니, 물방울 표정이 어떤 표정이야? 물방울 표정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물방울이 뚝 떨어졌을 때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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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네, 그런 거.
자, 저 최초인 것 같아요. 물방울 표정을 본다는 건 정말 최초인 것 같습니다.
네. 언니 여기부터 그대로 불러요.
저 와서 제, 제대로 봐요. 자, 와서 제대로 봐요.
예, 예.
그게 안 보이니까.
진짜 귀엽다고 해줘요, 그냥? 안 귀여워도 해줘요?
네.
귀엽다고?
언니 막 <laughs> 빨리 엄청 소리 내야 돼요.
알았어.
할게 하나.
하나, 둘, 셋.
귀엽다.
진짜 귀엽다. 귀엽다.
새끼 강아지 같아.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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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름 돋는다, 야. 어우, 야.
정말 참. 나도 할 수 있어.
야다. 어, 어?
음.
어?
음.
저기 막 이게, 이게 막 더럽거나 그런 건 아니죠.
난 고드름이야.
네.
아, 고드름 떨어지면 돼. 그럼. 물방울, 어디 물방울 우리 고드름한테.
이번엔 마지막으로 주이 한번 볼까요?
아, 에이스죠. 섹시 에이스.
어, 근데 저 엉덩이가 말하는 것처럼 할게요.
엉덩이로 뭔가 보여주는 걸 참 좋아하시네요.
어떻게 해요?
엉덩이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희야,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
못하겠다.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너무 노력한다.
아, 아니요. 열심히 하는 모습이 좋죠.
아니, 아니 고마워서 그래, 고마워서.
예.
아, 그래요? 어떡해요?
아니, 그냥. 아니, 하면 돼요, 그냥. 이렇게. 예, 너무 좋아요.
좀 사려야 되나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 왜냐면 본인이 초반에 우리 사장님 나보고 얌전히 있으라고 했는데 라고 했는데 지금 얌전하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아니, 왜냐면 메인 보컬은 노래로 얘기하는 거라고.
메인 보컬이었어요?
<laughs>
노래 진짜 예술이에요.
그럼 노래 하나 합시다.
그냥 합시다, 그래.
어떻게 무슨 노래?
예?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후라이로요?
예.
후라이로.
한번,
후라이로.
예, 우라이로.
후라이를 한번 해줘요.
I believe.
아, 못 나네. 쟤는 못 날아. 아, 저 심수봉 선배님 하나만 해줘도 돼요?
사랑밖에 난 몰라?
사랑밖에 난 몰라. 혹시 알아요?
아, 해볼게요.
그거 한 번만. 네.
시작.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어제는 지난 오늘은 당신 때문에 내일은 행복할 거야.
투모로우 해피.
아, 이건 목소리 완전 다르다.
둘이 뛰다면 재밌겠네.
네. 애교 부분은 제가 주도록 하죠. 네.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티양한테.
오.
아, 아니요.
안쓰러웠나 봐.
이게 기본적으로 사람이 좀 밝은 애는 기운이 있고, 예, 그리고 애교도 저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 참 이렇게 좋거든요. 예. 그런 거 하지 말고.